하루를 여는 일 분 묵상. 잘 되는 자, 망하는 자. 사울 가문의 몰락과 다윗 가문의 흥왕을 보면 잘 되는 자는 잘 되는 이유가 있고 망하는 자는 망하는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다윗을 따르는 지파는 유다뿐이었고 나머지 열한 지파는 사울의 집을 따랐다. 다윗의 세력이 수적으로 열세일 수밖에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지속된 칠 년 반의 시간은 다윗에게 긴장의 연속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런 격동의 세월을 지나면서도 헤브론에 있던 다윗의 집에는 결혼과 출산이 계속된다. 사울의 집안과는 달리 다윗의 나라가 이웃 나라들과 동맹을 맺어 점점 강성해지고 그의 집안도 유복해져 갔다. 전쟁이 오래 지속되고 정세가 어수선해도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에 합한 자를 점점 더 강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다. 성도는 상황과 형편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며 나태한 신앙을 합리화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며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점점 강해지는 비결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선택하는 것이다. 당신은 누구의 편에 서 있는가?